형아쌤 안녕하세요. 눈팅만 하다 라방여신 거 보고 들어왔습니다. 아직 학생인데 심리학을 정말 맛깔나게 설명하셔서 심리학과로 전과하고 싶어질 정도요. <laughs> 왜 이걸 맛있어해? 왜? 맛있어 하지마. 뜨끈 잠깐 하지마. 거의 삼 년째 엠비티아이가 대유행하고 있는데 상담사분들은 엠비티아이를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활용의 대상으로 보는지 아니면 비과학적이고 근거 없는 걸로 보는지 아니면 둘 사이 어딘가로 보는지. 어... 그런 거죠. 설탕은 죄가 없잖아요. 설탕은 어떤 음식을 감칠맛을 돋고 맛의 풍미를 더하고 하는 없어서는 안 되는 조미료잖아요. 하지만 이 조미료를 정말 아무런 생각 없이 마구 막 이렇게 털어놔 버리면은 그때 생기는 게 이제 그 혈압이 높아지고 당뇨가 생기고 이러는 거지 않습니까? 설탕은 문제가 없어. 그리고 설탕은 필요해. 이것이 있기 때문에 어, 요리를 조금 더 잘할 수 있어요. 그런 어, 아주 중요한 녀석이에요. 없, 어, 설탕이 없는 세상은 상상할 수 없어요. 엠비티아이도 마찬가지인 겁니다. 엠비티아이 자체가 뭐가 문제가 있겠어요. 그리고 상담하시는 분들이 심리상담에서도 충분히 사용하고 있는 것이 엠비티아이라는 녀석이에요. 근데 대중적으로 대유행하고 있는 엠비티아이가 에이 나는 그거 안 믿어, 난 그거 너무 믿어 라고 되는 것 자체가 <laughs> 이미 막 이렇게 설탕을 막 뿌려버리고 있는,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막 요즘 뭐 탕후루가 그런 거 유행하고 있다는데 과일만 먹으면 될 것을 그 과일을 막 설탕에 막 찍어가지고 굳혀가지고 막 먹고 있는 그러한 건강에 나빠지게 사용하고 있는 그 활용 방식이 문제지, 엠비티아이 자체가 무슨 잘못이 있겠습니까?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 만든 어떤 하나의 그 도구일 뿐인데요. 언제나 도구는 잘못이 없습니다. 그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문제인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활용을 조금 더 똑똑하게 현명하게 하자라는 이야기를 전문가, 어디, 어디 분야든 그래요. 어디 분야 전문가든지 어, 이거는 제대로 알고 사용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. 그 전문가가 아닌 비전문가들은 에이 뭐 그렇게까지 해. 어, 그냥 재밌으니까 쓰는 거지 라고 하고 있는 거고요.